이제는 하늘보다 높다는 땅, 이 부동산 가격은 올라도 내려도 늘 화제입니다. 일반적으로 사고 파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경매에 관심 있는 분들도 꽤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분야의 고수님을 모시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직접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와 경매 컨설팅, 경매 강의를 진행하는 김성훈입니다.
자, 시세보다 저렴하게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다. 이제 이런 매력으로 경매에 관심 갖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맞는 말인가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요?
제대로 따져보지 않으면 오히려 시세보다 높은 가격으로 매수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손해잖아요. 뭘 따져봐야 할까요?
모든 경매 물건은 공통적으로 권리분석이 우선입니다.
네.
권리분석이란 넓은 의미로 내가 낙찰받은 후에 추가로 지불하거나 인수해야 하는 권리가 있는지 살펴보는 것이고요. 만약 이런 권리분석을 잘못하거나 권리분석을 하지 않고 낙찰가만 따지면 오히려 돈 주고 하자를 매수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저 말씀 들어보니까 낙찰받은 가격 외에 추가로 지불해야 할 금액도 꽤 큰가 봐요?
대표적으로 대항력 있는 선순위 임차인과 유치권, 아파트의 경우에 많게는 1,000만 원 단위의 미납 관리비도 발생하고 단독주택 9억의 경우엔 노후화로 인한 수리를 해야 하는 일, 수도 같은 경우 상수도가 아닌 지하수를 사용하거나 오폐수가 타인의 토지로 흘러 공사를 새로 해야 하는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어휴, 그러면 이런 문제들은 주택에만 해당되는 거예요?
주택과 더불어 토지 공장도 꼼꼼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아니, 고수는 그러면은 주택뿐만 아니라 토지, 공장, 이 모든 걸 다 섭렵하고 계시다는 말씀이세요?
네, 세 분야뿐만 아니라 목욕시설이나 주유소 등 모든 분야를 다루고 있습니다.
네네. 와, 그럼 토지나 공장도 주택처럼 주의해야 할 점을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토지는 건축 허가가 가능한지 도로와 인접해 있는지 확인해야 하고요.
네.
주변에 전기와 수도, 오폐수관 등의 기반시설이 있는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공장은 인접도로 진입로 확인이 필요한데요. 물류 차량 진출인 여부가 수월한지와 운영하는 업종 허가가 가능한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간혹 본인이 운영하는 업종에 허가가 나지 않아서 낙찰 후 다시 매물로 나오는 일도 흔하게 일어납니다.
아, 말씀 들어보니까 너무 복잡한데요. 예, 이 경매를 쉽게 볼 게 아니네요. 알 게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혹시 경매도 자격증을 따야 합니까?
타인에게 경매 물건의 취득과 알선 등에 관한 업무는 공인중개사가 하여야 하나 경매 컨설팅이란 명목으로 일부 무자격자가 진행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공인중개사로서 여러 장점과 전문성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공인중개사이면서 경매를 하시면 그럼 이제 뭔가가 좋은 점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네, 개업 공인중개사는 외부에 공개되지 않은 전원 정보망이 존재합니다. 그 안에서 좋은 매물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 이를 통해 시세와 그 매물의 발전 가능성 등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현장 경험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현장에서 예기치 못한 일들이 많이 발생하죠.
정말 별일이 다 있었습니다.
예.
아무래도 경매에 나온 물건은 경제적인 이유로 집을 빼앗겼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 폭력적이신 분들은 흉기를 들고 위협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래요?
토지나 임야를 보러 갔을 때는 커다란 개를 만나거나 빙판길에서 차가 미끄러져서 견인을 당한 적도 있었습니다.
아니, 그렇게 위험하면 현장을 안 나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일반인이 쉽게 확인할 수 없는 유치권, 점유관계, 지형, 지세 등을 파악한 후 물건을 소개해야 하기 때문에 현장 방문은 필수입니다.
자, 그런데 경매 현장에 가면 꼭 고객분만 계신 건 아니잖아요. 그죠? 경매로 사려는 분도 계실 거고 채무가 있는 분도 계실 거고 또 어떨 때는 그곳에 살고 있는 임차인이 있을 때도 있을 텐데 각자의 입장이 있을 경우에 조율이 잘 되나요?
사실 어려울 때도 많습니다. 채무자들은 경매 낙찰이 최대한 늦게 되길 바라고 낙찰자들은 부동산을 빨리 사용하길 원하니 서로 대립관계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결합니까?
낙찰자의 경우에는 잔금을 납부했다면 쉽게 인도명령을 통해 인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임차인이나 채권자, 채무자의 경우에는 제대로 된 정보가 낙찰자에 비해 적기 때문에 본인의 권리나 입장을 충분히 드러내기 어렵거든요. 이럴 때는 되도록 빨리 경매 부동산 전문가와 자세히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경매가 신경 쓸 게 너무 많네요. 예. 이 분야에 이제 고수가 되셨잖아요. 그러면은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이렇게 갖춰야 될 것 같은데 고수는 언제부터 이 일을 시작하셨습니까?
저는 20대 중반부터 시작했어요.
빠르다. 예.
그때는 나이가 어리다 보니 경험이 없는데 과연 잘할까 이런 눈초리로 보시는 분들이 많았었습니다.
예. 네, 네.
그런 편견을 없애려고 밤새 경매와 관련된 책을 읽고 민사집행법을 달달 외워서 고객들에게 전문적인 지식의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지금은 뭐 어느 정도 경력을 많이 갖추셨기 때문에 무시하시는 분들은 없죠.
네, 지금은 제가 오히려 가르치는 입장이 되어 대학 강의를 나가고 있고 국토교통부에서 우수부동산 인증까지 받아서 지금은 자부심을 가지고 일하고 있습니다.
이야, 그만큼 현장도 많이 다녀보셨을 것 같은데 현장을 잘 보는 혹시 노하우 같은 게 있습니까?
주택을 볼 때는 고객의 요구에 얼마나 적합한지를 보는데 직장인이라면 교통의 편리함, 아이가 있는 가정이라면 교육 환경, 노부부의 경우엔 병원 등 편의시설을 중심으로 보고요. 토지나 공장은 허가 여부와 기반시설을 많이 보는데 특히 지형이 산이거나 너무 넓어서 육안으로 확인이 힘들 때에는 드론을 이용해서 꼼꼼하게 확인합니다.
할 수 있는 방법은 다 동원해서 정확한 정보를 얻어낸다, 이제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근데 이 부동산 정책이요, 고수님 자주 바뀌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더 어려운데 올해도 뭔가 좀 바뀐 게 있는지 이런 게 있으면 좀 알려주시죠.
최근 주목받는 것은 체류형 쉼터와 관련된 것인데요. 요즘 주말 농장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예, 예.
기존 농막은 숙박이 불가능하고 조례에 따라 정화조 설치나 데크 설치 등 불편한 부분이 많았는데 2025년 1월부터 지자체에서 농막의 규제를 완화한 체류형 쉼터 설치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 정책도 올리고 그 밖에 중요한 부동산 정책 및 부동산 지식 등을 1인 미디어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현장을 발로 직접 뛰고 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에게 그 정보를 공유하고 계신 고수신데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실래요?
경매의 최종 목적은 자산 증식과 부동산 거래사고 예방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투자자 모집 목적의 경매 강의는 주의하셔야 하고요. 경매 컨설팅 의뢰 시에는 상담하는 사람의 자격과 경력 확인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본인이 스스로 경매를 배워 교차 체크하여 부동산 경매 사고를 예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